자, 드디어 마지막 날 아침이 밝았는데 뭐
마지막 날입니다.
아.
밤에 뭐 해결되진 않았어요.
예.
근데 순자야, 너 어떻게 시작할 거야, 말을?
나 일단 그냥 편지 준 것도 읽어봤고 이제
음. 아, 근데 너는 진짜 너만 그런 줄 알았어, 광수가?
약간 그런 줄 알았어 나는. 아니 약간 내가 느끼기에는 나를 좋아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니까 그냥 다른 사람들이랑 그냥 얘기를 하긴 하지만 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는 음, 나는 그런 얘기를 다 똑같이 하고 다닐 거라고 생각 못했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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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난 질문은 똑같을 수 있다고 생각해.
그러니까. 응, 응, 응.
왜냐면 본인이 확인하고 싶은 게 있을 수 있으니까.
그치, 그치.
어.
그래서 어제까지는 약간 진짜 이상하다 했는데 또 그래 뭐 자기가 궁금한 것들이 똑같이 이상한테 그럴 수 있지 싶기도 하고. 약간 무슨 막 바람난 남자친구 잡듯이 막 <laughs> 너 다른 여자한테 그런 게 어딨어 하기에는 <laughs> 아무 사이도 아니고.
그래도 물어봐야지.
물어봐야지, 당연히. 이 아쉬움으로 그냥 간다고요?
아, 하잉.
어?
혹시 광수 나랑 얘기 좀 할 수 있어?
오, 얘기한다. 그래.
광수 이제 광수 준비해놨어요.
직감했어요.
예, 멘트 준비해놨습니다.
에이, 그럼.
응.
오늘 되게 단정하게 예쁜데?
아, 그치. 마지막 날이니까 다시 단정해졌어.
역시.
어디로 가야 되지? 좀 걸어다니면서 얘기를 해도 되나?
좀 차분해졌죠?
뭐 밑에까지 가도 돼.
아, 그래? 편지 읽었거든.
응. 아, 그것 때문에?
어. 아, 그것도 있고 다른 것도 있고.
아, 진짜? 다른 건 또 뭐지?
어. <laughs>
뭐야, 왜 이렇게 붕붕하지? 이 엄청난 불안함?
아이, 왜. <laughs> 어제 내가 편지 꺼내보기 전에 그런 불안감인가?
어, 그치.
<laughs>
뭔가.
어제 내가 이제 편지를 받아가지고 숙소에 들어가니까 숙소 언니가 혹시 광수한테 편지 받았냐고 하더라고.
어떻게 알았지?
내 말이 어떻게 알아, 언니는.
<laughs> 그러니까.
언니가 나한테 얘기해준 사실이 나는 좀 충격적이었던 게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내가 그냥 물어보려고 왔어.
아,
어, 언니는 광수가 나한테 최종 선택을 원하는 것 같다. 광수가 나한테 최종 선택을 원하는 것 같다. 라고 얘기를 언니는 하는 거야. 어.
음, 뭔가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다.
어, 어, 어.
어.
그래서 내가 이제 언니 혼자만의 생각일 수 있으니까 뭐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했냐 하니까 오늘 이제 데이트를 하는데 언니가 느끼기에는 계속 이제 뭔가 플러팅이 있었고 플러팅이 있었고 뭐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나는 약간 좀 거기에 충격받은 거는 어, 같이 돌아오는 차 안에서 광수가 나가서 연락을 좀 주고 받을 수 있겠냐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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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런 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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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락처를 받을 수 있냐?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야. 음, 나인가 보다 했더니 옥순 언니한테 연락처를 물어봤다는 게,
음. 일단 내가 정확하게 뭐 어떤 연락을 주고받는지는 솔직히 아, 어떤 건지 기억났다. 이제 어, 어 뭔지 기억났고 일단은 처음부터 얘기를 하자면은 되게 뭐 당연히 어 나는 사실 인터뷰 때도 계속 언급을 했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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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순 언니를?
어쨌든 세 명을 처음에 호감이 다 있었고 어, 그 중에서 나는 뭐 본인한테도 지금 얘기하잖아.
아, 세 명. 어, 어.
나 스스로 뭔가 어떤 점들을 좀 기준점을 삼고 경험을 해보면서 각각에 대한 내 호감을 확실하게 확인하고
응, 응, 응,
아, 또 장황해진다.
아, 또 나오죠. 네, 또 딩딩, 딩빙, 네, 장황하게.
예, 예, 장황. 장황. 예, 장황 토크. 자, 이게 설득이 될까요?
최대한 심플하고 솔직하게 얘기해야 돼. 이거 장황해지면 이상해져요.
그 다음에 내가 돌아와서 한번 또 언지를 줬잖아. 뭔가 지금 상황에서는 너한테 더 호감이 있는 것 같다.
응,
너한테 더 호감이 있는 것 같다. 그러니까 편지 전에 그 얘기를 했던 이유는 사실 나는 사 일차 밤에 좀 정리를 끝내려고 했어.
응,
내 마음에 대한 정리.
응,
그리고 그 정리는 어쨌든 내 마음속에 뭔가 설렘이나 이성적 호감은 순자가 제일 컸고, 근데 나는 이미 어느 정도 마음이 정해졌으니까. 그치? 응, 사실 여기서 더 뭔가 내가 이걸
대답을 지금 저런 대답을 듣고 싶은 건 아닌데 이게
아닌데.
버린다는 게 스스로 약간 용납이 또 안 되고 나는 어쨌든
변명처럼 돼버리거든. 길면은 그죠?
응,
정했으니까. 그리고 이제 뭐 옥순한테 그런 연락처를 얘기한 거는 이제 사실 나는 옥순하고 데이트가 되게 걱정이 됐어.
응,
왜냐면 사실 뭐 솔직히 까놓고 얘기를 할게. 옥순도 남자들한테 다 flirting을 하잖아.
응, 응, 응,
엄청나게. 어. 옥순도 남자들한테 다 flirting을 하잖아.
응, 응, 응.
엄청나게. 어. 근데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서로 뭔가 나는 나대로 여자들과 어떻게 보면 둘러싸여 있는 상태고 남자 옥순인 거고 여자 광수인 상태잖아. 그러니까 서로를 아예 못 믿었어. 옥순도 똑같이 얘기를 하고 어떻게 보면 우리는 약간 오해를 푸는 자리였던 거야. 왜냐면 다 계속 서로 flirting으로 의식을 하니까. 근데 나는 그 flirting으로 의식하는 게 나한테는 막 그렇게 난 좋아하지 않거든. 그러니까 돌려 말하는 거 좋아하지 않으니까. 사실 나는 flirting을 하면 그냥 이렇게 어제처럼 그냥 나 너 좋아하고 이성적 호감이 있다 직진으로 하지, 뭔가 그걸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여우짓이라 하나? 그런 느낌의 단어를 사실 하는 걸 안 좋아하는데, 어.
그치, 응.
근데 뭐 이거는 어떻게 나갈지 모르겠는데 나는 그렇게 오는데 내가 또 직진하면은 뭐 예를 들어 옥순한테 표현하는 방식이 내가 순자한테 하듯이 하면은 완전 더 오해를 살 것 같은데 더 오해를 살 것 같은 거야.
말이 많아.
무슨 오해?
그러니까 순자는 나한테 이렇게 대해주기 때문에 내가 더 편하게 내 진심대로 얘기를 할 수 있잖아.
응,
근데 예를 들어 옥순님처럼 나한테 flirting으로 대해.
응.
근데 내가 거기서 순자한테 하듯이 뭔가 좀 더 약간 내려놓고 나도 flirting이 아닌 좀 더 평범한 진실대로 얘기하면은 사실 그 flirting에 홀린 다른 남자들처럼 느껴지잖아. 뭔가 직진하는.
나는 그게 너무 싫었던 거야. 옥순하고 대화를 할 때는. 나는 그게 너무 싫었던 거야. 옥순하고 대화를 할 때는.
저게 무슨 말이야.
그러니까, 아, 그러니까 옥순 얘기가 너무 많이 나와. 옥순이 여기서 여러 사람들한테 지금 계속 홀리게 만들고 음. flirting을 하니까 나도 당했어가 지금 광수 씨가 선택한 방법인데, 아니 뭐 흔들릴 수도 있겠지만 어쨌건 나는 최종 선택을 어제 그 편지로 끝을 냈어요.
됐다.
음.
음.
이게 가장 심플인데 현장에서 또 그게 안 돼.
심플해.
안 돼.
이게 계속 길어지잖아.
예.
그러니까 예를 들어 옥순이 flirting을 흘렸어. 약간 돌려 말했어.
응.
근데 내가 거기다 대고 대놓고 약간 어떻게 보면 그냥 아예 극단적으로 갈게. 좋아한다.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게 나는 그 옥순과의 관계에서 내가 인정을 어쨌든 직진을 하는 거라 생각을 한 거지. 그렇게 하지도 않았지만.
뭔 얘기인지 모르겠어요.
나도.
응?
그래서 좋아한다는 거야, 안 좋아한다는 건 뭐야?
그러니까 표현을 답장을 할 때.
아니, 지금 우리가 얘기한 거는 왜 연락을 주고받냐라는 얘기를 한 건데, 어.
아, 그러니까 그런 거에 있어서 어, 그런 거에 있어서 어쨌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오해를 풀다 보니까 그냥 그거는 나는 뭐 특별한 의도가 있는 거 아니었어. 만약 이 사람하고 나가서 내가 연락을 주고받는 상상을 할 수 있잖아. 어. 순자하고는 뭐 그런 얘기가 안 나왔는데 그냥 그거는 차 타고 가다가 옥순하고의 그런 상황에서 그냥 뭐 돌발적으로 나왔다 생각을 해. 솔직히 마지막이니까. 어. 나는 뭐지? 이거는 내가 이상하게 오해를 할 수 있어도 그렇게밖에 말을 못하겠어. 왜냐면 정말 그랬으니까.
음, 이상하게 오해가 되는 것 같아.
응, 이상하게 오해가 돼도 난 그럴 수밖에 없어. 왜냐면은 응, 이상하게 오해가 돼도 난 그럴 수밖에 없어. 왜냐면은 그렇게 그냥 그렇게 돌발적으로 나왔고
뭔 그런 막
그러면 혹시 나한테 준 편지는 언제 쓴 거야? 옥순 언니랑 데이트하기 전에 쓴 거야? 후에 쓴 거야?
초안은 다 써놓고 어느 정도.
좋아요.
음,
응.
핸드폰에.
초안은 다 써놓고 어느 정도.
음,
응. 다 적어놓고 사실 이제 와서 가장 개, 안 줘, 빨리 안 줬던 이유는 솔직히 그것도 있어. 빨리 줬다가 괜히 더 이상한 상황이 혹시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좀 어, 흔들리는 상황.
이상한 상황이 뭐야?
내가 줬는데 어, 나는 솔직히 내 마음 못 믿었어.
아, 이럴 수 있다고 생각한 거네.
계속 끝까지.
아, 그래, 그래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.
음,
그래서 나는 마음이 정해졌을 때 주자 라는 생각으로, 근데 써놓긴 해서 혹시 내가 쓸 시간이 없거나 이럴 수도 있으니까 마음이 어느 정도 정해졌을 때 써놨어.
음, 음,
초안을 쓰고. 근데 안 줄 수 있을 수도 있어. 솔직히 얘기하면은.
음,
만약에 마음이 정말 흔들렸다면.
음. 좀 배신감이 드는 거는 어쨌든 나는 계속 확신을 받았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확신이 아니라 계속 어쨌든 흔들릴 수 있다는 걸 본인도 생각하고 있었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 그렇게 표현하면 안 됐었지라는 생각과 편지도 언니랑 갔다 오기 전에 써놓고 흔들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와서 줬다는 게 참
음. 음.
그래, 이게 기분이 안 좋지.
아, 이게 짜맞추기가 이게 이제 이렇게 돼버려.
이게, 이게 기분이 안 좋은 거야.
아, 아
이게 핵심이다. 이게 핵심이야.
어, 이게 핵심이지.
진짜 아, 그러니까 간 보고 나서 줄지 안 줄지 결정했다라고 이제 알아들어 버리니까.
어, 주저적절했다는 거야,
그러니까 어떠냐, 이거 큰일 났네. 말을 하면 할수록 더 크게 커지네요.
음.
그래, 그런 것까지는 다 그렇다 치는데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정숙도 나는 이제 마음이 고민 중이라는 것만 알았지.
그런데
음. 근데 뭐 정숙은 사실 그 밤 이후로 내가 대화도 안 하고 약간 그렇게 됐으니까.
뭐, 아, 근데 정숙이 입장에서는 이제 그 전날 이제 같이 일 대일 데이트를 했으니까 이제 광수의 원픽이 나인가 보다.
아,
거기서는 또 그런 거야.
아,
음, 정리가 될 때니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나 봐. 광수는 나를 뽑을 것이다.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나 봐. 근데 나는 나대로 어? 광수는 난데? 물론 이제 마지막에 편지를 받은 건 난데 나는 계속 광수한테 뭔가 계속 확신을 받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자기들도 확신을 받았다고 하니까 뭐 한 거야?
음,
약간 이런. 그리고 심지어 나는 좀 약간 어제는 기만당했다라는 느낌이 든 게 셋한테 약간 데이트하는 그런 대화 방식이나 이런 게 뭐 흐름 자체가 너무 똑같다는 생각을 했어.
음,
그래서 이거 약간 인간 실험하듯이 좀 그런 건가? 라는 생각도 했고 어제 우리가 스킨십 얘기를 했잖아.
음,
스킨십 질문도 나는 정숙, 옥순도 다 받았다고 하는 거야.
음.
그 어쨌든 그게 이제 본인한테는 연애 스타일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거여서 물어봤다고는 하지만 음, 세 명한테 왜 다 물어볼 정도로 그게 어, 뭐 때문에 그렇게 세 명한테나 물어봤을까?
세 명이 그냥 끝까지 어장이냐.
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제 너무 혼란해서 음,
일단은 뭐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된 것도 그렇고 뭐 내가 정리를 잘 제대로 못한 것도 있고 일단 그건 먼저 미안하고 일단 어떻게 됐든 근데 이제 내 입장에서 조금은 일단은 얘기를 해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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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얘기를 해야지. 아, 아, 아.
어, 일단 미안한 건 미안한 거고 나는 여기에 왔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다.
음,
순자가 얘기한 것처럼 내가 밖에서 뭐 소개팅을 하거나 뭐 했으면은 이렇게 하지도 않지.
음,
이렇게 할 수도 없고 그냥 데이트를 애초에 하면서 비교를 하고 약간 비교를 안 하고 싶어도 비교가 될 수밖에 없으니까 나는 차라리 그럴 거면 완전 동등하게 비교를 하자
음, 음,
어,
생각을
음.
음,
어, 이게 상대방한테는 되게 기분 나쁘고 기계적이고 그럴 수 있어도 어, 오히려 나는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 비교를 해야 되는데 그걸 다르게 비교하면은 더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했던 거지.
음, 음, 음. 맞아. 기계적이라는 느낌을 받았어.
왜냐면 내 입장에서는.
좋다. 이건 좋아.
그래?
음.
어.
셋한테는, 본인한테는 너무 베스트인 선택일 수 있지만, 셋한테는 안, 좀 예의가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나는 했어.
음, 음, 음. 셋한테는 그치. 내가 세 명한테 똑같은 행동을 하고 말을 해서 오해를 충분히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.
응, 응,
얘기하면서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최종 목적을 위해서는 나는 그냥 내가 이 리스크를 안아야겠다고 생각을 했어. 그게 아니면은 나는 정말 내가 원하는 사랑하는 사람을 결국 못 찾는데 나는 그걸 하기 위해서 온 거고 딴 거는 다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했어. 나머지 뭐 내가 오해받아서 오늘 최종 선택을 못 받아도 한 표도 아니면 그냥 이렇게 낙인 찍혀서 가도 당연히 이기적으로 하려고 그냥 나의 페이스대로 하려고 한 건데 뭔가 그거에 엄청 피해를 준 것 같아서 뭔가 좀 일단 그게 되게 마음에 미안하고 걸리는데 사실 나는 내가 계속 입버릇처럼 얘기했지만 내가 얘기했던 모든 말은 다 그냥 정말 아무것 뭐 곡해 없는 그냥 투명한 진심이었거든.
음, 음. 똑같. 음.
사실 처음에 고민된다 하는 얘기를 했을 때도
셋이 똑같은 방식으로 데이트를 했는지에 대한 그런 답변이고 어쨌든 본인은 뭐 너가 원픽이야 이런 얘기를 다른 사람들한테 그렇게 하지는 않은 것 같다는 얘기인 거지.
음. 음, 나는 순자 빼고는 하진 않았어. 뭐 아예 따로 찾아가서 데이트 후에 뭐 너에 대한 감정이 더 커졌고 너를 이제 더 알아가 보고 싶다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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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혹은 편지를 쓴다거나 나는 이런 게 내 나름대로의 이제 마음 정리의 시간이었거든.
마음 정리.
지금 매우 당황하고 솔직히 모르겠어.
음,
왜냐면 나는 그만큼 순자를 좋아하니까. 그만큼 순자를 좋아하니까. 만약에 안 좋아했다면 나 여기서 지금 말 되게 잘했을 거야. 그냥 다 쳐내고.
음,
어. 근데 마지막으로 그냥 내 진심은 일단 미안하고 난 너 좋아한다 그냥 끝. 그리고 이제 뒤에는 당연히 그렇게 앞으로는 절대 걱정 안 시키겠다. 어.
음.
그냥 뭐 너무 뻔한 얘기지만 어.
그러게 이거 너무 깔, 이건 되게 깔끔하다.
자, 이게 좀 잘
자, 마지막에 약간 좀 지금 그래도 살짝 풀리려고
풀리려고.
네, 네, 맞아요.
녹였거든요.
네.
아, 초반에 걱정했는데 예, 지금 이제 그래도 순자, 나는 순자, 어, 미안하다.
정리가 좀 되긴 하네요. 음.
좋지만 조금 나도 재고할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.
응, 알겠어.
어, 어. 왜냐면 근데 최종 선택이 얼마 안 남아서 모르겠다. 마음이 정리가 될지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.
응.
그 아무튼 뭐 나도 나대로 이제 심경이 복잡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다 음, 물어본 걸 좀 양해를 구하고. 음,
사실 내가 지금 좀 뭐 약간 감정이 좀 음, 그런 것도 뭐 내 이미지에 대한 걱정을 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순전하게 나 좋아하는 사람 앞에 있는데
음,
에, 이런 상황을 만든 것 자체가 되게 나
미안해서. 예.
음.
스스로 탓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
음.
미안한 마음이 너무
좋아하는 사람한테 상처 준 것 같아서. 음.
크고 어.
솔직히 뭐 아까 이제 말 잘 못하겠다고 했을 때 정리도 잘 안 돼.
응.
그냥 좋아하는 사람 앞에 있는데 내가 상처 주...
그치. 그럴 것 같아.
나는 그게 제일 싫거든.
아니야. 우리 지금 최종 결정만 잘 하면 되겠다.
오히려 이게 낫다.
이게 낫지.
그죠? 이게 낫지.
에.
미안, 미안합니다. 상처줘서 미안합니다.
아, 어, 그지, 그게 나아.
예, 이게 낫죠.
어.
내, 내가 왜 바보짓을 했을까?
왜 그랬을까?
왜 그랬을까?
여기서 변명을 하는 게 맞을까?
예.
왜냐면 나는 내 직업적인 거에 있어서 얘기했듯이 좀 상처가 되게 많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, 어쨌든 나도 어느 정도 이해를 했어. 왜냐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좀 상처가 많은 사람이 좀, 음,
근데 약간 좀 감정이 그래가지고 이건 뭔가 뭐 순자에 대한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야. 근데 솔직히 나는 지금 자책이 돼.
음,
왜냐면 난 순자를 좋아하는데 내가 이렇게 상처를 아 상황을 망친 거에 대해서 너무 자책이 돼서 그냥 지금 그게 북받쳐 오는 것 같아. 내 모든 지나간 상처에 대해서 사실 부모님도 잘 모르고 친구들도 잘 모르고 뭐 당시에 만나던 사람들도 잘 모르고 뭐 그 당시 애인이나 그런 것도 잘 모르고 그냥 뭔가 뭔가 지금 너무 북받쳐서 솔직히 민망하고 약간 어, 약간 당황스러울 거지 당연히.
음,
에, 어, 당황스러울 건데 아무튼 뭐
그러게.
아니 근데 진심이 느껴졌어요.
아.
진심이 느껴지니까 저도 이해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
받아줘!
아, 아 물론 이 진심이 보이면 좀 오래 걸리긴 했어.
아예 또 남자의 남자의 눈물에 또 좀 흔들리기도
아이,
예.
하네요. 네.
그럼.
아, 왜냐면 나 눈물을 잘 안 흘리는 스타일인데 눈물 흘리는 게 너무
그럼요.
음.
진심이 느껴져가지고, 예.
아, 진심이 느껴졌어요.
거의 멘붕 상태에 빠져서 이제 순자님이랑 그거에 대해서 좀 마주보고 얘기했는데 좀 저도 감정이 격해져서 그런 것들 때문에 좀 약간 그냥 제 나름대로 너무 빨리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. 또 약간 차근차근 한 걸음씩 나가는 게 아니라 또 그냥 내 맘대로 뭐 점프 뛰어버리고 그냥 아 뭔가 이러면 자연스럽게 약간 어 알겠지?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. 그냥 머릿속으로 지금 돌이켜보면은 그냥 그 부분이 스킵이 된 것 같아요. 생각이 간주를 해버린 거죠.
많은 또 깨달음을 얻은 거예요. 예.
음, 좀 흔들렸던 거는 마지막에 내가 만약에 사귀는 사람이 생기면 절대 그런 일 없게, 다시는 이런 일 없게 잘 할 거고, 그리고 뭐 그게 너였으면 좋겠다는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해서 이제 여자의
좀 풀렸죠?
아유, 풀리죠.
마음으로서 좀 <laughs> 음, 그랬지만, 그리고 막 눈물을 흘려가지고 당황했는데, 근데 음, 여기서 약간 경보가 울린 이상 좀 안 될 것 같아요.
당연히 풀리죠.
아, 그럼에도.
와.
아, 그럼에도요.
아닌 건 아니다.
저 여자 때문이야! 아, 진짜 옥순이란 여자 정말 대단하다.